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field axiom에 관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연습 문제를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ield axiom, 체 공리엔 무엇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볼 건데요. 체 공리는 크게 덧셈과 곱셈에 관한 성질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선 어떤 집합 F가 있고요. 덧셈과 곱셈이란 연산이 정의되어 있으며 닫혀 있어요. 그러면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이 성립하고, 그 다음 더해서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오게 하는 특정한 영이라는 원소가 존재하며, 더해서 영이 되게 나오게 하는 마이너스 A라는 덧셈에 대한 역원이 존재한다라고 했었습니다. 동시에 곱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곱셈의 결합법칙이 성립하고 교환법칙이 성립하며 곱셈에서 곱해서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일이라는 단위원이 존재하고, 다음으로 곱셈에서 곱해서 일이 나오게 하는 Z라는 곱셈에 대한 역원이 존재하는데, 우리가 이 Z를 A의 inverse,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쓰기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마지막으로 덧셈과 곱셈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우리 이것들을 종합한 분배 법칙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자연수 집합 그리고 정수 집합은 체가 되지 않았어요. 자연수 집합은 덧셈에 대한 역원이 없었고요. 정수 집합은 곱셈에 대한 역원이 없었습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유리수 집합이나 실수 집합은 체가 될 수 있음을 우리가 이해했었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이 풀었던 연습 문제들을 같이 한번 해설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임의의 실수 A에 대해서 A 곱하기 영이 영임을 확인해 볼 거예요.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덧셈의 결합법칙, 교환법칙, 그리고 곱셈의 결합법칙, 교환법칙, 항등원, 역원 정도가 됩니다. 자, 우리가 A 곱하기 영을 볼 건데요. 덧셈에 대한 항등원, 즉 영의 법칙에 의해서 영은 뭐라고 쓸 수 있었냐면 영 더하기 영으로 바꿔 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에이 쓰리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 우리가 분배 법칙을 쓸 수 있었어요. 분배 법칙을 쓸 수 있었기 때문에 A 곱하기 영은 A 곱하기 영에다가 A 곱하기 영 이렇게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원이 존재한다고 했죠. 덧셈에 대한 역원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빨간색처럼 a 곱하기 영을 하나씩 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에이포가 되네요. 그럼 덧셈에 대한 역원 a 더하기 마이너스 a는 영이었기 때문에 영은 a 곱하기 영이다 라는 결론을 찾아낼 수 있고요. 결국 어떤 실수에 영을 곱하면 항상 영이 된다는 간단한 심플한 사실을 이렇게 증명할 수 있었던 거예요. 사 번 문제입니다. 영이 아닌 임의의 실수 a의 곱셈에 대한 역원은 유일하게 존재한다. 자, 우리가 삼 번 문제 수업 시간에 했던 거에서도 마찬가지로 유일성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좋은 방법이 두 개가 존재한다고 가정하자 하고 그게 서로 같더라 라는 방법을 보여주는 거였어요. 따라서 우리가 곱셈에 대한 역원이 두 개 존재한다고 해볼게요. 그 두 개 존재하는 곱셈에 대한 역원을 에이원과 에이투라고 하겠습니다. 곱셈에 대한 단위원, 즉 항등원이 존재한다는 엠쓰리의 성질에 의해서 에이원은 에이원 곱하기 일이에요. 그리고 역원은 두 개를 곱해서 일이 되는 숫자가 존재한다는 거였으니까 우리가 그거를 에이원 곱하기 A 곱하기 에이투라라고 말을 할 수 있고요. 곱셈은 결합법칙이 성립하죠. 그게 엠투였어요. 그래서 괄호를 바꿔주면 에이원 곱하기 A 곱하기 에이투가 됩니다. 에이원 곱하기 A는 곱셈에 대한 교환법칙 엠원을 사용하면 A 곱하기 에이원에 다시 곱하기 에이투가 되고요. A 곱하기 에이원은 곱셈에 대한 역원 성질 엠포에 의해서 일이 되죠. 그러니까 일 곱하기 에이투가 되는데 우리가 항등원은 에이투 곱하기 일이 에이투가 된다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엠쓰리를 사용해서 얘는 에이투 곱하기 일이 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항등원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 엠쓰리가 아니고 엠원입니다. 교환법칙이죠. 항등원의 성질에 의해서 그게 엠쓰리였어요. 에이투 곱하기 일은 에이투가 된다라고 할 수 있어서 우리가 분명히 서로 다른 두 역원 에이원과 에이투가 존재했는데 열심히 계산을 했더니 에이원과 에이투가 같다라고 증명이 되죠. 그럼 우린 이건 모순이다. 왜 모순이었냐? 두 개였다고 했으니까 모순이다. 그래서 셈에 대한 역원이 유일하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육 번 문제예요. 오 번 문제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a가 a임을 살펴볼 건데요. 오 번 문제에서 어떤 사실을 알고 있었냐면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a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a는 사실 a의 덧셈에 대한 역원이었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그거를 오 번에서 증명을 했었죠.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우리는 결국은 마이너스 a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어떤 사실을 똑같이 유추해낼 수 있냐면 오 번에 의해서 이 친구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의 덧셈에 대한 역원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a가 a임을 증명하라는 거, 이거는 어떤 말이 되냐? a가 마이너스 a의 덧셈에 대한 역원이니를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를 수식화하면 결국 내가 원하는 want, 원하는 바는 a에다가 마이너스 a를 더하면 영이 되니를 물어보는 거라는 거죠. 오 번에 의해서. 그러면 결국 우리가 a 더하기 마이너스 a가 영이라는 거 당연하죠. 왜 당연하죠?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field axiom밖에 없어요. field axiom의 에이포에 의해서 이 사실은 당연하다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a 더하기 마이너스 a가 영이다. 아, 이게 오케이. 그러면 그 위에 있는 부분도 오케이. 그러니까 오 번에 의해서 얘도 오케이. 따라서 주어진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a가 a가 성립한다는 사실도 참이다 라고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연습 문제 중 field axiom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a가 a 곱하기 a임을 확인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육 번까지는 사용할 수 있었죠. 오 번에 의해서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 곱하기 a고 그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 일 곱하기 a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거 할 수 있냐? a 곱하기 a를 쓰기 위해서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 엠 원을 사용해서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a 곱하기 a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마이너스 일 곱하기 a는 뭐였냐면 마이너스 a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이의 결합 법칙인 엠 투와 오 번을 동시에 사용하면 이렇게 중괄호를 칠 수 있어서 이 부분이 마이너스 a로 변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럼 다시 한번 엠 투와 이번엔 육 번을 사용할 거예요. 그러면 중괄호를 한 번 더 쳐서 이 중괄호 부분이 a가 되죠. 따라서 a 곱하기 a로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field axiom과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증명을 해서 우리가 평상시에 사용하고 있던 수학적 공식들이 참이됨을 확인할 수 있었던 거예요. 공리체계라는 것 자체가 항상 얘기하지만 수학을 쌓아나가는 그러한 어떠한 툴인 만큼 여러분이 이번 기회에 이런 아이디어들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